누가 더 이제 빠른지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걸 못 이길까 지금 보면은.
저거는 그냥 이겼다.
<laughs> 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졌는데?
야! 야, 얘 컨디션 좋아.
야, 전철이가 아까 설렁설렁 뛰더니 <laughs> 심리전을 쓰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 football 더투탑의 리브. 네, 오늘 이제 더투탑의 축구 vs 이색 대결 시리즈, 저희가 저번 테니스랑 그 다음에 볼링 이런 구기 종목들 하고 경기를 한번 했었잖아요.
만입니다. 오늘도 뭐 스포츠인가요?
오늘 아주 특별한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아마 여기밖에 없을 거예요. 이 운동장. 이 운동장이 어떤 운동장이냐? 지하철과 운동장이 이 축구 경기장이 평행으로 되어 있는, 제가 봤을 때는 전 세계에 여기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누가 더 이제 빠른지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옛날에 무한대전에서도 사람하고 이 지하철하고 이 대결에서 이 사람이 터무니없이 달렸거든요.
네. 네. 지금 저 보세요. 엄청 느리잖아요, 지금? 저거. 봐보세요. 기어간단 말이죠, 이거. 이걸 못 이길까, 지금 보면은. 어때요? 속도 보니까 자신이 갑자기 생기죠?
저거는 그냥 이겼다.
<laughs> 운동장이 일자 평행으로 되어 있는 이곳에서 더투탑과 전철의 이색 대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show time.
Round one, fight.
결과 예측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니 저 친구들이 그 아까 오프닝 때처럼 달린다면 당신이 이길 것 같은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청춘 FC 할 때도 팀에서 두 번째로 빨랐거든요.
그렇게 빨라 보이진 않았거든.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온다.
오나 오나.
준비해, 빨리.
야 온다. 준비. 고!
어떻게 됐어? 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졌는데?
야! 야, 얘 컨디션 좋아.
야, 전철이가 아까 설렁설렁 뛰더니 <laughs> 심리전을 쓰네.
방심하게 만들어놓고.
와, 아니 근데 저 동일한 그 선에서 출발한 거 맞아요?
아, 충분해.
심판 선생님. 오늘 1일 심판 선생님도 제가 모셨거든요.
이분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laughs> 심판 선생님, 예, 뒤에 정류장에서부터 역에서부터 탄력을 붙여서 오니까,
어. 탄력을 붙여오니까 내가 딱 요령껏 알아서 딱 할게요.
그쵸, 요런 거, 예. 5m든 10m든 제가 조금 먼저 출발해야지 이게 형평성에 맞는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솔직히 축구화 신을 필요도 없고 공만 없어도 무조건 이겨. 근데 내가 좀 맞춰주는 거야 지금.
할게요.
5m든 10m든 제가 조금 먼저 출발해야지 이게.
Round two, fight.
여러분 어려운 게 공도 잘 쳐야 돼요. 저기까지 같이 공이랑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어려운 기술이다 이 말이죠. 자, 여러분 2차 시기입니다. 제가 아까는 좀 봐줬거든요. 몸이 안 풀려가지고. 이번엔 봐주지 않고 그 자식을 그냥 이겨버리겠습니다. 사철이 이 자식.
준비! 고!
이긴 것 같은데? 심판씨 어떻게 됐어요?
제가 봤을 때도 살짝 이긴 것 같거든요.
와, 빨리 비디오 판독 빨리.
카메라가 왜 이렇게 흔들려?
와, 이겼다! 와, 이겼잖아. 이겼죠? 봤죠 여러분? 이길 수 있다니까.
완전히 한 발 차이로.
근데 볼이 너무 앞으로 갔어.
아, 이 무슨 볼을 저게.
볼이랑 같이 뛰는 건데 이거는 무조건 중앙수비 뒷커버 들어와가지고 뺏기는 볼이라니까. 어?
아니, 그럼 여러분의 의견 반영해가지고 1대1.
저기 뛰어오는 곳에서는 상관없는데 딱 그 결승전에서는 한 2m 딱 돼 있어야지.
아, 쉽지 않은데 그렇게 하면.
그래야 막 5m까지?
아니야, 그야 5m까지 하죠, 5m.
오케이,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이거 5m 한 칸, 한 칸, 한 칸.
쟤네는 탄력을 받쳐서 오기 때문에 저 이제 스터드 있는 축구화를 갈아 신고 아주 이번에는 압살, 그냥 압살을 한번 해볼게요.
Final round. Fight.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승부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래, 변명하지 않는 사람이 되자! 약간 지금 소리 들려, 진짜.
야, 소리 들린다.
밟은 소리 들려.
준비.
마지막 승부!
고! 고! 야, 이거 진짜 비디오 판독이야. 이거는 몰라.
내가 이겼다. 이겼지? 거기 멈춰봐.
여기서.
야, 이겼네. 와.
진짜 딱 이겼어.
와, 한 칸, 한 칸 맞지? 이 정도면 한 칸, 한 칸도 안 돼.
한 칸 인정.
여러분 보셨죠? 뭐 스타드, <laughs> 뭐 스타드. 요것만 있으면 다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
네, 지하철과 더투탑의 대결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오늘 지하철이랑 같이 달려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셨나요?
네. 네. 그냥 압살할 줄 알았어요, 처음에 나올 때. 근데 뭐 만우도 그렇고 장프로도 그렇고, 야, 생각보다 빨라 이렇게 말했을 때 제가 흥? 야, 나도 빨라 이렇게 했거든요. 결국엔 내가 햄스트링 올라올 정도로 뛰어야지 이길 수 있네.
아, 그래도 생각보다 이 지하철 분께서 이제 <laughs> 미스터 메트로 씨가 이제 열심히 또 뛰어주셔서 또 박진감 있는 승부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미스터 메트로. 이 운동장, 네, 전 세계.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충장 운동장입니다.
<laughs> 네, 이 속도가 궁금하시다면은 한 번쯤 오셔서 뛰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들 놀러 와주세요. 네.
어쨌든 이렇게 오늘 이색 대결 전철과 더투탑의 경기는 더투탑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와우, 처음인 것 같은데?
이번에 세 번 중에 그래도 첫 승 거뒀습니다.
아, 1승, 드디어 이색 대결 1승을 거뒀습니다. 예, 기술 관련해서도 컨텐츠를 만들고 이렇게 재밌는 것도 계속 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저희한테 많은 관심과 사랑 계속 부탁드리고요. 예, 저희는 다음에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일리시 football쇼
더투탑이었습니다.
예. 안녕.